선생님, 제가 본격적으로 블루엔젤 지분을 인수할까 합니다. 블루엔젤의 소액 지분부터 인수하려고요.
어차피 네 마음대로 한 일 네가 알아서 해라. 네가 명심할 것은 딱 하나다. 땀 흘리고 노력하지 않고 벌어들인 돈은 쉽게 사라진다. 네가 정말 블루엔젤을 인수할 수 있을는지 나 잘 모르겠다.
야단치시는 겁니까?
그럼 칭찬하랴.
제가 블루엔젤을 인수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게 되면 그땐 선생님도 저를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.
남의 돈 가지고 생색내지 마라. 네가 어떻게 쓰든 남의 돈이야.
선생님이 뭐라 그러셔도 제 뜻대로 하겠습니다.
복여사가 다녀갔다. 천사리 마을 사람들 공동명의로 되어 있는 최대 지분은 한 번에 사들여야 한다고 하더라. 최대 지분을 확보하려면 자금이 부족한 너로서는 복여사하고 손을 잡아야 해.
선생님께서 그러시지 않았습니까? 복여사가 블루엔젤을 인수하는 것을 어떻게 해서든지 막아야 한다고요.
돈이 왜 더러운 줄 아냐? 때론 절대 상종 못할 인간하고도 돈 때문에 손을 잡아야 하기 때문이야.
복여사하고는 손잡을 생각 없습니다.
길이 그것밖에 없다면 어떻게 하겠냐? 세상에 사람을 제일 잘 홀리는 귀신이 누군 줄 아냐? 처녀 귀신이 아니라 돈 귀신이야. 사람이 속이는게 아니라 돈이 속이는 거지. 알아서 해라. 난 굿이나 보고 떡이나 먹을란다.
그러니까 사채업자신데 사채를 쓰러 오셨다.
<laughs> 예, 뭐 요즘 통 돈 빌리러 온 사람들도 없고 제가 그전 사장님도 잘합니다. 예.
니들이 여기 웬일이냐?
너!
서류.
어?
응? 우리 아버지 서류. 니들 팔아먹었지?
아니요. 잃어버렸어. 죄송합니다. 잃어버렸습니다.
그럼 니들한테 돈 줄 필요 없겠네.
에? 그래도 에이, 그 시기
줄게. 주는데 다는 못 주고 니들 좀 따라와 봐야 되겠다.
죄송합니다. 그간 우리가 정말 못할 짓을 많이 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
10,000원이라도 더 받고 싶으면 더 사과해!
죄송합니다. 그간 우리가
더 해!
더! 죄송합니다.
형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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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하세요. 여기 가게예요.
나쁜 놈의 자식들!
오빠.
미안하다. 내가 네 앞에 데려와서 사과만 시키려고 그랬는데.
그러지 마, 오빠. 무섭단 말이야.
미안하다. 이제 빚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살아라. 간다.
이 상품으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. 고객님들처럼 신혼부부에게는 1% 추가 이자도 있습니다.
우리 이걸로 할까?
그래.
그 동포사를 다른 사람이 인수를 했더라고요. 금나라는 아직도 그 밑에서 계속해서 일을 하고.
그래요?
예.
오셨어요? 네. 잠깐만요. 저 기억하시죠?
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.
그럼 금은지라고 하면 아시겠네요? 아니면 금나라.
금나라? 너 금나라가 어디 있는 나라인지 아냐?
아니, 미국 옆에 있나?
잘 모르겠는데요. 가자.
뭘 그렇게 봐요?
저 사람들 여긴 또 왜 온 거예요?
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먹이를 찾아다니는 하이에나라고. 저 좀 나갔다 오겠습니다.
김비서님, 아까 그 사람들 연락처 좀 알아봐 주세요.
명패도 바꾸고요. 세무사에 사업자 신고도 다시 했어요.
마동포 사장이 돈을 얼마나 갖고 있었죠?
은행 거래 안 해서 몰라요.
은행 거래를 안 했어요? 그럼 다 현금으로 갖고 있었단 말입니까?
네.
그 돈을 어디에 보관하고 있었죠? 앞으로도 두 사람이 뭘 하는지 알려주세요.
네.
나다. 부탁한 거 알아봤어? 최대 지분 52% 제외하고 나머지 지분 상황만 알면 돼. 소망은행이 10%. 응. 누구? 강인혁? 그놈이 얼마나 가지고 있는데? 8%. 나머지는? 언제 매수됐는데? 얼마 안 됐네. 명의자는? 하우성? 그래, 알았다.
돈이 왜 더러운 줄 아냐? 때론 절대 상종 못할 인간하고도 돈 때문에 손을 잡아야 하기 때문이야.
형, 좀 와야겠어. 조만간 형이 할 일이 있을 것 같아.
알았다. 네가 시키는 건 뭐든지 한다. 나 김동구, 인간이기 이전에 건달이야. 약속 지킨다.
니들 조폭 체면에 사채업자놈 똘마니 노릇이나 하고 말이야. 정신이 있는 놈들이야, 없는 놈들이야?
큰형님께서 도와주자고 하셔서.
닥쳐 임마! 금나라, 조금만 기다려라.
어제의 패자가 오늘의 승자고 더 이상 놀랄 것도 없는 얘기지. 오늘은 웃지만 내일은 웃지도 웃을 수 있을 때에 마음껏 웃어도.
어제의 악수가 오늘의 빗수로 그러게 너무 쉽게 믿지 말랬지. 오늘의 땀방울 내일의 축배로 반드시 돌아온다는 걸 알아도
저마다 소리 높이며 하는 말 사실 간단한 룰일 뿐이지. Oh simple
돌아가는 모든 것 늘 마음속을 비워도 영원히 가질 순 없어. 돌고 돌아오는 모든 것 늘 비운 만큼 채워줘. 사는 게 그런 거니까.
모든 걸 잊어버리고 내게로 와 yeah. 하지만 깊은 외로움 나는 누구에게 말할까. 사랑은 사랑 하나는 내게도 잡히지 않아, 보이지 않아.
하이사, 오늘 저녁 때 회장님들 다 오시기로 했으니까 우리가 모을 수 있는 돈이 얼마인지 계산해봐.
예, 알겠습니다.
뭐야?
안녕하십니까?
무슨 일인데 남의 차를 가로막아?
돈 가지고 왔습니다.
뭐?
여기 제 돈 50억입니다.